오늘은 이 사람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김현우. 좀 생소한 이름이지요. 누구냐면 지금 윤석열이 갇혀있는 서울구치소의 구치소장이란 자입니다. 이자가 서울구치소장으로 발령난 게 올해 이월 삼일입니다. 내란 이후지요. 구치소장은 법무부 장관이 임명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박성재가 탄핵으로 직무정지된 상태였기 때문에 김석우 법무차관이 임명했습니다. 그리고 윤석열이 일월 십오일 체포되지 않았습니까? 시점으로 봤을 때 윤석열을 잘 모실 만한 사람을 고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윤석열이 삼월 칠일 탈옥할 때까지 이자가 구치소에서 얼마나 윤석열을 극진하게 모셨을지 안 봐도 뻔합니다. 윤석열은 구치소에서도 온갖 특혜를 누리면서 생활했을 겁니다. 술은 안 갖다 줬을지 모르겠어요. 구치소 생활에 대비해서 구치소장까지 바꾼 이 내란 세력들, 이런 자들에 의해서 지금도 도처에서 암약하고 있는 내란의 바퀴벌레들이 과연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. 샅샅이 찾아내서 박멸해야 합니다.